키스맛 젤리가 있거든요.
아, 난 알지. 키스맛이 뭔진 난 알지. 츄 알아요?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그 선배님께서 이제
아니, 선배님이라고 하지 마. 우린 친구 사이니까.
오빠랄까?
아, 아니, 오빠라고 하지 마. 아니, 잠깐만. 어. 오케이, 알았어요. 일단 선배님을 하고. 그래서 오늘 뭐 할까요?
사기꾼 멘트인데?
방송에서 한번 마주쳤었어요. 인성이 너무 훌륭한 스타예요. 그런 훌륭한 인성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처음 봤다 그러더라고요, 아까.
아유, 제가 그때 활, 활동 바빠서 그랬나.
어, 약간 아니, <laughs> 미안한데 지금 아니야?
네.
어.
두 분도 먹보 이미지가 있으시거든요.
봤어요. 먹는 거 좋아하더라고요.
두 분이 함께 먹방을 하면 어떨까?
아, 화려한 색깔이 나를 감싸네.
아,
이렇게.
아 잠깐만.
오늘 저희 색깔 맞췄거든요.
아니, 이거 우리 짰나?
짰나요? 안 짰대요.
얘기 좀 했어?
안 짜셨대요.
아, 진짜?
네, 팀을 해도 될 것 같은.
아니, 그건 사양할게.
네. <laughs>
아니, 퀸덤 투를 제가 봤어요.
어, 진짜요?
카리스마 있는 표정을 지으니까 어, 되게 <laughs> 아니,
들어와! 들어와! 이렇게.
혹시 어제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지?
좀 많이 먹고 잤는데, 아, 먹었어요.
아, 그래? 아니, 먹고 잤는데 이렇게 이쁘다고?
거짓말 지진인데요.
아, 근데 츄가 직접 로제 떡볶이랑 마라탕을 좋아한다고 말해달라고 하는데
어머, 어머. 제가 계속 여기를 보고 있네요.
그냥 내가 말할게.
네. <laughs>
아니, 로제 떡볶이랑 마라탕을 좋아한다고 하는데,
아, 일단 떡볶이랑 마라탕 다 좋은데
야, 근데 마라탕은 대장에 흉악한 음식인데
매운 거 못, 못 드세요?
매운 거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똥도 아프거든. 똥 쓰라린 느낌 들어봤어?
저도 괜찮은데.
다도 관리하는 거야?
네. <laughs>
진짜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닭가슴살.
갑자기 거리감이 느껴지나 봐요.
그게 아니라 내가 운동을 하니까 취향이 이제 바뀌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건 치즈버거, 치킨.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치킨을 먹어요.
일주일에 한 번만요?
네.
저는 어제도 먹었는데 매운 거. 교촌치킨이 이번에 카사바칩 나온 거 아세요?
뭐, 뭔 사바?
카사바칩. <laughs> 카사바칩을 엽떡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서 이렇게 떡볶이랑 치킨이랑 카사바칩이랑 이렇게.
배운 친구네.
네.
둘 다 맛잘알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감독님 우리가 뭘 하면 될까요?
네. 헉! 오, 맛있겠다. 오, 떡이 얇아요. 일단 이 얇으면 맛있는 거 알죠?
하... 야, 이거는 진짜
진짜 맛있어 보인다. 헉,
이 음식이 선배님을 약간 비추천하는 음식이셨거든요.
저는 떡볶이를 잘 안 먹어요.
헉, 왜지?
떡볶이는 징역 가야 되는 그런 음식이거든요. 유산소를 한 시간 이상 뛸 때 저는 징역 간다고 하는데
아, 전 그럼 사용감이에요.
이게 왜냐면 달고 맵고 짜고가 있기 때문에 삼 단 그 조합이 그렇게 매운 걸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하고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도 싫어, 좋아하고 이렇게 해서.
언제 먹어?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맵진 않겠죠?
드시면 빠져버리실 텐데. 음, 어떠세요? 맛?
솔직히 얘기하면 내 스타일은 아닌데 왜 먹는지는 알 것 같아요.
음!
왜 먹는지 물어보세요.
왜 먹는지 물어봐요.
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소스나 어떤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네. 크림 소스에 떡에 소세지에 페페로니도 들어가 있네.
햄, 햄. 따로. 네, 맞아요. 페페로니요.
아, 목마르시죠?
아니 진짜 또 뭐 하려고? 복불복 하려고?
안 마른 것 같아요.
아, 목마르실 것 같다.
아, 저 목말라요. 줘봐요 어디.
그래서 트렌드 퀴즈를 한번 풀어보고서 맞추시면 쿨피스, 못 맞추시면 고삼차. 두 분 중에 덜 맞춘 분이 마지막에 고삼차 원샷 하시는 걸로.
네.
나 왜 이렇게 많이 따라주는 거? 감독님 나랑 안 맞네.
아, 진짜 보시죠?
네. 오, 향.
아, 진짜 미쳤어요?
근데 엄청 동남아거든, 이게.
어, 우와! 와, 진짜 맛없어요.
아, 술도 아닌데 안주가 당기네. <laughs> 일단 한번 퀴즈를 줘보세요, 감독님.
네.
맞춰서.
자, 갈게요.
하나, 셋.
아! 나 진짜 자꾸 이런 오징어 게임!
딩동댕!
이름 맞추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문제를 잘 보셔야죠.
문제가 써 있어요.
네.
네?
네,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하나, 셋.
아, 민호이!
나도 진짜 민호인 줄 알았어.
거짓말 치시는데요. 조금 봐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저 좀 이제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네.
다음 문제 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어! 저기! 아유!
아, 주호민, 주호민 선배님과!
저기! 주호민과 저기!
아, 나!
이말년! 아닌데? 아니, 저기!
딩동댕!
이말년! 맞아?
네, 네, 딩동댕, 딩동댕.
침착맨, 아, 맞다, 침착맨님.
우리 뭐 먹방대 주 콘텐츠가
고삼차 때린 다음에 이걸 어떻게 먹어?
너무 쓰다.
희석이 안 돼, 지금. 너무 쓰다고.
아, 이게 진짜 오래 가네요.
메뉴를 바꾸고 갈까 해서.
메뉴를요?
음, 좋아요.
아, 또 있어요?
분모자 추가, 푸주 추가, 청경채 두 번 추가.
고수 추가.
고수 빼요. 근데 마라탕 드셔보셨어요?
아니, 나는 마라탕을 좋아하는데 웬만하면 안 먹어요.
헉! 왜요?
왜냐면 너무 속이 아파.
얘도. 그리고 얘도 칼로리가 괴물이에요.
저 그냥 이렇게 일단 좀 덜어서.
헉! 푸주, 푸주, 푸주. 땅콩 소스 추가해야 돼요. 그리고
짜장 소스.
감사해요. 와, 대박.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걸 꼭 찍어 드셔야 돼요. 엄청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어, 별로.
있어요? 헉!
어, 좋은데?
그쵸?
응, 내 스타일이야.
너무 맛있죠?
음.
여기 주변에 양궈푸라는 진짜 맛있는 마라탕집이 있거든요.
양고, 뭐?
양궈푸.
부.
거기 Guobaorou가 맛집이에요. 와, 감사해요.
오늘 이따가 유산소를 한 세 시간은 때려야겠다.
에이, 집 가서 자면 다 소화돼요?
여기서 어떤 재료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, 선배님은?
저 메추리알.
메추리알, 저는 푸주.
음.
푸주. 푸주 좋아해요. 두부를 말렸나? 그쵸?
이거, 이거, 이거?
네.
이거.
퀴즈를 내볼게요.
네, 네, 네.
네.
하나, 둘, 셋.
이은지 언니!
땡! 캐릭터.
옛날 동대문 옷 잘 입는 캐릭터 이름이 기억이 안 나.
로드 은지.
무슨 무슨 로드 은지죠?
로드를 다른 말로. 로드 은지.
기른지.
정답!
응? 왜지?
정답이 기른지.
그냥 먹자.
네, 알겠어요. 이 대 이예요?
아, 이 대 이.
하나, 셋.
아! 쿠로미!
정답!
아, 이 친구 이렇게 안 봤는데.
<laughs> 아니, 보통 써야 되는데, 아, 너무 쓰더라고요.
선배님 아세요, 이 캐릭터?
엄청 귀여워요.
근데 츄는 어떻게 알았어?
맛있. 팬분들이 인형 같은 거를 갖다 주시거든요, 팬싸 때.
근데 약간 단단, 닮았다. 인형같이 생겼잖아.
음, 맞아.
네. 감사해요.
자, 시즌 B 시즌 무료로 삼 개월 나오기.
어! 무료로? 그게 뭐예요?
어, 그게 뭐예요?
아,
알았어. 자, 주세요, 고삼차. 나 진짜 몰라서 틀린 거 아닙니다. 다 내가 먹어주려고. 갈게요.
뭐지?
다 먹으면 되는 거지?
네네.
이건 뭐예요?
원샷! 우와, 더
와, 야, 이거 끊으면 안 되는구나.
진짜 쓰시겠다!
원샷! 원샷!
이거
오! 요즘 어린이들이 어떤 디저트 좋아하시는지 혹시 아세요?
초콜릿 젤리 아닐까?
음, 아이스크림도.
음. 이게 뭔가요?
asmr?
그냥 에이에스엠알을 할 수는 없죠. 보시면 핸드폰 있죠.
네.
이건 두 분이 공동 구매하신 거거든요.
둘 다 같이 넣으면 안 되는 거네요.
어우, 너무 예쁘다.
와, 엄청 많다.
잠깐만.
그중에 키스맛 젤리가 있거든요.
엄마 젤리?
응?
이제 한번.
아, 난 알지. 키스 맛이 뭔지 난 알지. 츄 알아요?
<laughs>
줘봐요. 키스 맛이라고 이게?
네.
에이, 키스 맛이 뭘 딸기 맛이나.
선생님 딸기맛 나지 않으세요, 츄?
어, 모르죠.
어휴, 어떻게 알아, 츄가.
맞아요.
잠깐만. 야, 숨만 쉬어도 사십이 들어가는데 장난치는 거야, 지금?
한 번 실패.
왜요?
살에 들렸어.
어, 근데 되게 잘하시는데? 이거 하셨을 때 모기 소리만큼 조용하다고 나왔어요.
아니, 저 추님은 그거 합시다. 저 지구젤리.
지구 젤리? 어, 느낌이 이상해. 먹어볼게요.
자, 준비. 통과.
사십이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
난 뭘로 때리지? 키스. 어? 뭐야?
까는 순간 진짜 묻어요.
아우.
그러니까 시작.
까는 걸로.
아니, 까는 게 힘들어.
네, 그러니까 까는 것부터 그래서.
우와, 다행이다. 잘하신다. 어, 숨을 안 쉬시더라고요.
어, 숨 안 쉬었어.
전 이 이상한 젤리 먹어요. 맛이 없어. 키스는 맛이 없네. 그죠? 맛이 없죠? 왜 먹은 거야?
키스 맞아?
짱 웃겨.
이거 만든 사람이 키스 해본 거야? 자, 성공.
오! 어, 오늘 고삼차 안 먹네. <laughs> 우와!
사실 우리는 이제 끝났어요.
네.
네, 그래서 그 편할 때 집에 들어가시면 돼요.
어, 안경 벗으신 거 괜찮으신데요?
그러면 다시 하자.
왜요?
처음부터.
어, 좋아요.
어, 나 안경 벗고 할래.
구독이 내려와 팔로우가 따라와 이곳에선 원하는 걸 다 이뤄주니까.